동료 교사가 교육을 갔는데 혼자서 어떻게 하지? 선생님이 아파서 당분간 출근을 못하는데 반 운영을 어떻게 하지? 담임 선생님 대신에 며칠 동안 새로운 선생님이 와주신다는데 아이가 낯설어하면 어떻게 하지? 어린이집에서 선생님의 부재로 보육 공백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보육교사는 재충전 기회와 자기개발을, 어린이집은 보육교사 부재에도 안정적인 운영을, 부모님들은 안심하고 아이를 맡길 수 있도록 육아종합지원센터가 대체교사를 지원합니다. 육아종합지원센터는 대체교사에 대한 주기적인 교육과 근무 상황 모니터링을 진행하여 대체교사들이 다양한 어린이집에서 원활하게 업무에 적응하고 아이들과 빠르게 친밀감을 형성하여 아이들이 안전하게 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어린이집 보육 공백 채움. 언제나 당신의 곁에 있는 육아종합지원센터 대체교사가 함께합니다. 보육 공백 함께 채움. 육아종합지원센터. 대체교사가 궁금하시다면 지역 내 육아종합지원센터를 찾아보세요. 보건복지부와 육아종합지원센터가 함께합니다.